안녕하십니까. 저는 오늘 논산 해월마을 도시재생 아카데미 개강식 사회를 맡은 한국표준협회 신동현이라고 합니다. 네, 저희가 함께 모여서 아카데미를 진행했으면 가장 좋았을 텐데요. 코로나로 인해 이렇게 온라인으로 뵙게 되어서 조금 아쉽긴 합니다. 그래도 저희가 주어진 환경 속에서 최선을 다해서 준비하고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함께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 그리고 저희가 그 시간으로 그 주민분들 간의 의견이 좀 다양하게 있는 것 같습니다. 저희가 최초에는 십팔 시 삼십 분으로 정했었는데요. 어, 많은 분들께서 식사 시간으로 인해서 시간을 일곱 시에 진행하시면 좋겠다라는 의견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의견이 반반으로 나눠진 것 같아서 일 회차 교육은 약속대로 십팔 시 삼십 분에 진행을 하고요. 이 회차 때부터는 일 회차 끝나고 나서 저희가 설문조사를 진행할 겁니다. 교육 만족도 조사를 조사할 건데요. 마지막 질문에 일 번은 십팔 시 삼십 분, 이 번은 십구 시 이렇게 두 개로 선택하게 이렇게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선택해 주시면 가장 많이 나오는 시간으로 저희가 이 회차 때부터는 안내를 드리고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번 해월마을 도시재생 아카데미는 해월마을의 그런 이슈와 문제점들을 함께 공유하고 어떻게 해결할 건가를 토론을 할 거고요. 그것을 바탕으로 사업 모델을 발굴하고 사업계획서를 작성하여서 주민공동체를 육성하는 과정입니다. 오늘 첫 시간인데 끝나는 시간까지 함께해 주셔서 저희 해월마을에 좋은 공동체들이 많이 육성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다음은 인사말씀 시간입니다. 어, 논산시 도시친화재생과 김봉순 과장님의 인사말씀이 있겠습니다. 오늘 급한 일정이 있으셔서 영상으로 네, 함께해 주실 계획입니다.
안녕하십니까. 도시친화재생과장 김봉순입니다. 코로나 확산으로 인하여 부득이 온라인상으로나마 인사드리는 것도 다행이라 생각됩니다. 무더운 날씨에도 해월마을 도시재생대학 개장식에 참여해주신 주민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이천십구 년 주민 여러분들과 함께 고민하고 사업을 발굴하였기에 해월마을 도시재생 뉴딜 사업이 선정될 수 있었습니다. 정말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여러분의 도움으로 현재 해월마을 뉴딜 사업은 이 년차에 접어들어 부지 매입 완료 후 도시재생 거점시설, 공공건축 기획 등 시설 사업 또한 원활히 추진 중에 있습니다. 이번 프로그램은 도시재생 아카데미로 뉴딜 사업 핵심 주체인 해월마을 주민들이 사업화 모델 사업계획서를 작성해보는 것입니다.
이후에 사업계획서 내용에 맞춰 전문가 그룹을 구성하여 모델별 맞춤형 특화 프로그램을 운영하고자 합니다. 특히 교육 내용 중에 사회적 경제 및 협동조합 이해는 주민 공동체 역할에 많은 도움이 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오늘 이 자리에 참여해 주신 주민 여러분들이 해월마을의 도시재생사업 운영 주체로서 구심점 역할을 할 수 있도록 지속적으로 활동 지원하겠습니다. 향후 추진될 논산 중심 해월로 재창조 프로젝트 뉴딜 사업 프로그램에도 많은 참석을 바랍니다. 요즘 코로나십구 델타 변이 바이러스로 주민 활동도 침체되어 있지만 우리 모두 슬기롭게 이겨내어 함께 사람들이 어울릴 수 있는 해월마을을 만들어 갔으면 좋겠습니다. 아무쪼록 무더운 날씨에 건강하시고 좋은 일만 있길 기원드리겠습니다. 해월마을 도시재생대학 개장식을 다시 한번 축하드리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다음은 그 해월마을 도시재생 아카데미 교육과정을 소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해월마을 도시재생 아카데미는 팔월 오일 오늘부터 시작해서 구월 십육일 총 구 회로 진행될 예정입니다. 네, 도시재생의 기본적인 내용을 시작으로 사회적 경제 모델 발굴, 실습, 그리고 선진지 답사를 통해 해월마을만의 사회적 경제 모델 사업계획서를 작성하는 것을 목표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네, 오늘 첫 시간인데요. 적극적으로 참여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다음은 강사, 저희가 지도 강사님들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지도 교수님은 최인수 지도 교수님이시고요. 네, 주요 경력으로는 한국표준협회 지속가능 추진단 전문위원으로 계시고 국토부 사회적 경제 자문위원이며 고흥군 도시재생센터장, 영주시 총괄 코디네이터를 담당하고 계십니다. 논산시와는 이천십팔 년, 이천십구 년 도시재생 대학을 통해서 함께 진행하셨었습니다. 네, 다음은 저희 이제 그 주민분들과 함께 facilitator를 같이 해줄 세 분의 연구원입니다. 김성동 연구원, 김연웅 연구원, 두민수 연구원인데요. 그동안 저희가 교육 전까지 최소 세 번 이상의 전화를 받으셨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 전화를 하셨던 분들이 김성동 연구원, 김연웅 연구원, 두민수 연구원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앞으로도 이분들이 담당 팀 분들께 전화를 드리고 지속적으로 참여해달라고 독려하고 궁금하신 것들도 이분들께 물어보시면 적극적으로 저희가 도와드릴 예정입니다.